영상은 렝시 만들기 편입니다. 프로클럽 렝시 만들기인데, 제가 이제 이십삼 시작하고 나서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유튜브에 강조했던 게 뭐냐, 렝시를 만들어라. 제가 만약 팀을 코치했다 이십삼에, 그러면 팀 전원 렝시를 만들었을 거예요. 어, 렝시를 만들어서 리그를 파괴해버렸을 겁니다. 그만큼 이번 작은 렝시가 아니면 정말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무조건 렝시를 만드셔야 됩니다. 렝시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는 롤로 치면 오피챔을 평범한 챔프로 상대하는 것 같아요. 어, 렝시가 오피야. 어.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렝시가 너프를 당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렝시가 다른 것보다는 체감상 너무 좋습니다. 무조건 렝시를 상대, 렝시를 쓰셔야 돼요. 안 쓰면 뒤처질 수밖에 없어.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이제 알비를 많이 쓰는 사람들이 많죠. 알비로 뭐 중미 서고, 수미 서고, 뭐 풀백 서고, 뭐 센백 서고, 아니면 뭐 윙도 서고, 스트도 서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알비를 쓰냐? 키를 작게 해도 렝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렝시가 됩니다. 엄청 빨라요. 어. 여기서 렝시를 만들 때는 뭐가 중요하다? 요렇게 힘, 힘을 찍고, 요렇게 민첩성을 빼고, 요게 중요합니다. 요 두 개가 중요해요. 다른 거는 뭐, 어, 마음대로 투자하셔도 되는데, 요 두 개가 중요합니다. 요, 요거. 그리고 체형은 백칠십육에 육십구가 마지노선입니다. 어, 그 이상을 하셔야 돼요. 여기가 딱 찍으면 이제 렝시가 되는 겁니다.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더 렝시 만들기가 쉽습니다. 예. 다만 이제 백육십오에 육십이까지 해도 렝시가 만들어져요. 어, 그런데 이제 다른 능력치가 워낙 나쁘기 때문에 이제 쓰는 일이 거의 없죠. 씨비는 거의 쓰기가, 쓰지 않죠. 어, 워낙 능력치 배치가 나쁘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쓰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알비, 엘비로 이제 다른 포지션을 쓰죠. 더블유비부터는 이제 키를 엄청 늘리셔야 됩니다. 어, 엘더블유비로 뭐 윙을 설 수도 있고 뭐 수미를 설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이제 자유인데, 이후부터는 이제 백구십팔에 칠십팔까지는 올려야지만 어, 렝시 체형이 만들어집니다. 어, 이렇게 빼고 하게 되면 이제 어, 렝시가 되죠. 너무 키가 부담스럽다. 이제 몸무게를 팔십까지 늘리고 키를 백팔십팔까지 줄이면 렝시가 만들어집니다. 어, 민첩 칠십에 힘 팔십육, 렝시죠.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엠도 많이 쓰죠. 알엠도 뭐 윙이나 뭐 중미나 수미 많이 쓰죠. 다만 이제 알엠은 백구십팔까지 올리셔야 됩니다. 백구십팔에 팔십 킬로그램가 나와야지만, 어, 렝시를 쓸 수가 있어요. 자, 팔십삼에 칠십팔. 요 세 개는 빼야지만, 어, 렝시가 만들어지죠. 요거, 요걸 빼지 않는 이유는 이제 드리블까지 줄여버리면 렝시가 치달 치는데 못 따라오는 상황이, 상황이 이제 유리하기 때문에 드리블까지는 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민첩만 딱 빼는 겁니다. 아, 스트라이커입니다. 아, 스트라이커, 뭐 윙도 될 수도 있고 스트라이커가 될 수도 있는데 스트라이커는 조금 여유가 있어요. 백팔십팔에 육십구가 마지노선입니다. 그 이상을 잡으시면 무조건 렝시예요. 요, 요, 요걸로 백팔십팔에 육십구만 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어, 렝시 체형이 완성됩니다. 보이시죠? F, 엘에프는 백팔십삼에 오십오가 마지노선입니다. 이렇게 마지노선 구십이, 칠십팔 이렇게 하면 이제 렝시가 됩니다. 뭐 알더블유, 엘더블유는 렝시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윙분들이 알에프, 엘에프 쓰시려면 뭐, 어, 요 체형을 하셔도 됩니다. 어, 좀 키가 낮은 거 쓰시고 싶다 그러면 이제 뭐 둘 중 하나인 거죠. 요거 쓰던가 아니면 뭐 알비를 쓰던가 <laughs> 알비엘비를 쓰던가. 씨에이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렝시가 만들어지지 않고 씨엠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삼에 칠십팔로 맞추시면 렝시 체형이 됩니다. 구십일 나오고, 어, 민첩성 칠십육이 찍히죠. 어, 물론 이제 요즘 씨엠을 쓰는 사람들이 많이 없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속도가 낮다 보니까, 어, 이 렝시가 이제 속도빨이 상당히 큰데, 어, 기본적으로 속력이 낮다 보니까, 어, 그렇게 애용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씨엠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팔에 오십오가 마지노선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어, 워낙 속도가 좀 구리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애용될 포지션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애용하는 게 이제 알비, 어, 아니면 이제 알더블유비, 알엠, 뭐 스트, 아니면 뭐 알에프, 엘에프 뭐 이런 것들, 이런 거에 이제 자주 선호가 되죠. 포지션이 다르더라도 씨비, 씨디엠, 뭐 씨에이엠, 뭐 씨엠, 뭐 알더블유, 엘더블유 이런 거는 거의 쓰질 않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프로클럽의 렝시 만드는 방법을 어, 제가 알려드렸고, 요즘에 골키퍼도 렝시를 만들어서 쓰는 어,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골키퍼까지 꼭 렝시를 만들어야 되나 싶, 싶기도 합니다. <laughs> 그만큼 렝시가 체감이 엄청 좋다. 어, 순간 달려들었을 때, 어, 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팔에 오십오, 어, 요 힘 다 빼고, 어, 민첩 다 빼고 하게 되면, 어, 요렇게 렝시가 됩니다. 어, 다 빼면 이제 백팔십팔에 오십오가 마지노선이죠. 그 이상 하시면 무조건 렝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렝시 맞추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laughs> 눌러주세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무조건 렝시 체형에 적응을 하십시오. 예, 렝시가 너무 사기적이기 때문에 렝시 체형에 적응을 하시고, 어, 능력치를 투자해서 좀 부족한 부분에서 이제 특성을 이용해서 메꾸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뭐 렝시 같은 경우에 이제 민첩이, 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드리블 민첩 특성을, 어, 쓰시면 보완이 됩니다. 어, 보완이 되니까 이렇게 쓰셔도 하나의 선택지라고 볼 수 있고, 아, 이거 안 써도 충분히, 어, 적응이 된다. 어, 드리블 하는데 뭐 크게 이상 없다, 턴하는데 이상 없다. 어, 그러면 안 쓰고 다른 특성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